와, 이건 벌레 하는데?
땅콩 엄청 좋다.
야, 이건 뽑아버리자, 이거. 어?
상추? 토마토가 하늘을 찌르네.
와, 호박 봐라, 호박. 그러니까, 저기 저 줄, 저 안쪽으로도 줄줄이.
우와, 우와.
여기도 또 달렸어? 와, 이거 많이 달리네. 어?
몇 개야, 도대체가?
네 개, 그 하나에 네 개. 저긴 좀 가봐야지.
우와. 가지 좀 봐, 가지. 토마토가 다 터지네, 이제. 우와.
와, 가지가, 씨. 저기서 가위나 칼이나 그냥
응. <gasps> 이거 완전, 완전.
호박밭이지. <laughs>
호박밭이야.
아유, 호박 가지.
아, 여기 밑에도 많아.
그러니까요. 와인은 완전히 노각이 됐어.
오이 봐, 오이.
응?
저쪽 봐봐.
저기 노각이 됐어, 야.
<laughs> 일주일 새 이렇단 말이야.
그러니까, 와, 이건 너무한데?
오빠, 우리 고추 많이 좋아졌는데? 탄저병 없어졌는데? 그치? 저번에 엄청 많았잖아.
어, 그러니까.
지금 새순 막 올라오네. 부추 봐라. 깻잎 김치 해야겠다. 거기 뒤에 또 있어.
아, 여기도 있어. 나도 알아. 이거 뭐 다 먹고 줘야지.
아, 다 먹고 줄게.
고추 잘 되지?
어.
고추 꽃 피는 거 봐. 찌고 나니까 완전 풀밭인데?
어? 그렇지 뭐.
풀밭이야.
이거 배줘야 돼.
우와.
봐봐. 어쩔 수 없어. 다 가지고. 여기도 있잖아.
그건 엄청 큰데?
따야 돼, 이거. 안 따면 호박이 안 달려.
또 잘 찾아봐. 저번처럼 늙은 호박 만들지 말고.
없어.
뭐 호박 줄기를 이쪽으로 빼버려. 그리고 그거.
뭐?
그거 그쪽 고추로 가는 거.
이거?
그거 저쪽 큰 거.
이거?
어어.
이건 또 이쪽 다른 호박줄기야.
저 밑에 거야?
어.
어, 근데 나도 이쪽 빼.
응, 또.
<laughs> 가지 따.
저 아래도 또 호박 가봐야 되네.
그치? 일단은 가지 따고.
갔다고?
응.
아, 씨. 야, 일주일 새에 이렇게 큰단 말이야. 응? 세상에. 세상에.
그거 또 있던데?
어?
또 있던데?
없어.
없어?
참 피망은 찌그러들었다, 찌그러들었어. 여기 딸 게 없어, 피망.
저쪽에 같이 또 있어, 오빠, 거기.
아주 여기 많어. 아유, 피망 이제 많이, 많이 달린다.
이제 저번에 영양제 한번 줬잖아.
이거, 그치?
어, 영양제 한번 줘서 이제 많이 달리는 거야.
여기도.
그건 따야겠다, 큰 거.
이거 따야
어. 아이고, 썩었다. 에헤.
이거 뭐 한두 개래야지. 야, 이거.
저기 동그란 호박도 달렸다.
저거.
어.
좀 크게 놔둬, 좀. 응?
음.
너무 조그매.
여기 오빠 또 있나? 그거 너무 조그맣나? 내가 이따가 밑에 이파리 좀 순 좀 칠게.
응.